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니 이 하루도 헛되이 버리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일어나서 받을 찬양 주의 인자하심 이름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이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충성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시니 즐거운 일이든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문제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시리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라. 주는 나를 거느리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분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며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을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박현경 목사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저를 새롭게 해주셔 감사해요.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주님 나를 부르셨으니, 내 모든 정성, 내 모든 정성 주만 위해 바치리라. 주님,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사 영원토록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이 몸 바쳐서, 이 몸 바쳐서 주만 따라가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사 온 끝까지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주님 나를 구원했으니 소리 높여서, 소리 높여서 주만 찬양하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사 할렐루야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걸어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아멘. 일어나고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편한 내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떨려 떨어질 때야 다가와서 손 내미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책임을 지리니 일어나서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축복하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책임을 지리니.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정남인 목사입니다. 저는 사모로서의 삶을 거의 20년 넘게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치유사역자로의 삶도 10년이 넘도록 치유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안에 무언가 눌린 게 있기 때문에 항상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더 강한 영권자를 찾기 위해서 거의 한 3년 동안 주님께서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저는 여기 이태순 유튜브를 통해서 이태순 목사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와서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또한 치유받고 날마다 새롭게 되어서 이제는 강사로 뛸 수 있는 특전사의 사명도 감당케 하시고 또한 사모의 삶을 살지 않고 이제 목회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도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하시고 또한 더 강한 불로 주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날마다 채찍질 하시는 주님께 이 한 시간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자 원합니다. 창창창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칠렐루야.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같이 찬미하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라. 성령의 성령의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